국내 가치투자 펀드가 십 년 동안 폭발적인 성장세를 기록했습니다. 투자자들의 투자 금액은 열여섯 배 넘게 급증했고 상대적으로 높은 수익률은 장기 투자의 힘을 증명해줬습니다. 저금리 고령화 시대의 투자 대안으로 급부상한 가치투자 펀드의 십 년을 신선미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국내 가치투자 펀드가 십 년 동안 상품이 다양해진 것은 물론 투자 규모도 대폭 증가했습니다. 사천억 원에 불과했던 상위 열 개 펀드의 설정액 규모는 이천십육 년 사월 현재 육조 칠천억 원에 달합니다. 가치투자 펀드 시장이 열여섯 배 넘게 폭풍 성장한 셈입니다. 이십여 종류에 불과했던 가치투자 펀드 대표 상품도 십 년 새 세 배 이상 늘었습니다.
과거 같았으면 좀 모멘텀 투자를 하면서 어떤 주가가 오를 때 특히 펀드 가입자가 늘어났고 주가 하락 시기에는 돈이 빠져나갔었는데 지금은 정반대가 돼버렸죠. 일종의 가치 투자에 가까운 거거든요. 예? 과거보다는 많은 가치주 펀드가 탄생을 했고 지금은 뭐 가치주가 안 좋은 시기에도 그런 펀드들이 버텨주면서 가치주의 또 하락을 막아주는, 변동성을 좀 막아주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가치투자가 주목받는 이유는 뭘까? 저성장 저금리 상황에서 돈을 맡길 곳이 마땅찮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코스피 상장 기업들의 평균 알오이는 칠 퍼센트, 기준금리 일 점 오 퍼센트에 국채 십 년 평균 수익률이 이 점 일 퍼센트인 상황에서 칠 퍼센트 이익을 내는 기업에 투자하는 건 당연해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고령화 사회로의 진입은 안정적인 수익을 장기적으로 낼 수 있는 가치투자에 주목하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가치투자 대표 펀드들의 수익률 또한 뛰어납니다. 한국투자밸류 자산운용의 십 년 투자 펀드는 이천육 년 설정 이후 수익률 백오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미래에셋의 가치주 포커스 또한 이천오 년 설정 이후 이백십팔 퍼센트, 신영자산운용의 마라톤 펀드는 이천이 년 설정 이후 무려 사백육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특히 이들 가치투자 펀드의 수익률은 장기로 투자했을 경우 대체로 수익률이 더 높았습니다.
투자가 어, 실수를 적게 하면서 리스크를 낮춘 사람이 최종적으로 이기는 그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가장 적합한 방법이 바로 가치 투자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고요. 가치 투자를 장기적으로 하면서 실수를 줄이고 리스크를 줄인다면은 결국은 그 수익들이 모이고 모여서 큰 수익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은퇴하기 전까지 전체 주식시장 십이 점 이 퍼센트보다 높은 연평균 십사 점 칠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했던 가치투자의 창시자 벤자민 그레이엄. 사십 년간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의 경이적인 수익률을 올린 가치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 한국밸류와 신영, 브이아이피 투자자문, 그리고 대형사인 케이비와 미래에셋까지 저금리 시대의 주력 펀드로 가치투자를 내세우며 국내 자산운용업계의 한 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경제TV 신선미입니다.